우리 이 시간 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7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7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가 쓴 문제에 대하여 말하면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함이 좋으나 음행을 피하기 위하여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두라. 남편은 그 아내에 대한 의무를 다하고 아내도 그 남편에게 그렇게 할지라. 아내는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남편이 하며 남편도 그와 같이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아내가 하나니 서로 분방하지 말라. 다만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하여 합의상 얼마 동안은 하되 다시 합하라. 이는 너희가 절제 못함으로 말미암아 사탄이 너희를 시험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내가 이 말을 함은 허락이요 명령이 아니니라. 나는 모든 사람이 나와 같기를 원하노라. 그러나 각각 하나님께 받은 자기의 은사가 있으니 이 사람은 이러하고 저 사람은 저러하니라. 내가 결혼하지 아니한 자들과 과부들에게 이르노니 나와 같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만일 절제할 수 없거든 결혼하라. 정욕이 불같이 타는 것보다 결혼하는 것이 나으니라. 아멘. 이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 예배하는 우리 모두에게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충만하게 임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동안 우리가 지난 1장부터 6장까지 고린도 교회가 당면하고 있는 문제들 가운데 이 분쟁의 문제, 그리고 도덕적 무질서, 즉 음행의 문제에 대한 바울 사도의 책망과 권면의 말씀을 함께 나눴지요. 그동안 왜 고린도 교회가 이렇게 분쟁하고 또 분열했는지 그 문제에 대해서 바울 사도가 책망하는 이야기들, 그리고 이 고린도라는 도시에 만연한 음행의 문제가 교회 안까지 파고들어서 세상도 하지 않는 그런 음행의 죄를 짓는 그러한 이야기들, 그것이 1장부터 6장까지의 이야기고 또 그에 대한 바울 사도의 책망과 권면의 말씀이 담겨 있었습니다. 우리 이제부터 7장부터는요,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삶 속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문제에 대해서 이 바울 사도가 어떻게 이야기하고 어떻게 권면하고 있는가, 그의 목회적인 답변을 우리가 하나하나씩 함께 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 우리가 함께 읽은 7장은요, 우리가 오늘은 9절까지만 읽었는데 사실 어디서 끊기가 좀 애매하고 40절까지 하나의 내용으로 봐야 되는데 우리가 조금 조금씩 이렇게 1절부터 40절까지 이야기를 볼 텐데요. 이 결혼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다루고 있는 게 이 고린도전서 7장의 이야기입니다.
아마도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이미 이 결혼과 성적 관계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 바울 사도에게 조언을 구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1절의 시작에서 바울 사도는 너희가 쓴 문제에 대하여 말하면 이라는 말로 시작을 하고 있지요. 그러니까 이전에 고린도 교회가 바울 사도에게 서신을 보내서 이 문제에 대해서 질문을 했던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가 겪고 있는 이 결혼, 특히 성생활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는 이 두 부류 간의 관점의 차이를 가지고 있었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모두가 헬라 철학의 특징인 이원론적인 관점에서 이 결혼이나 성적 관계를 잘못 해석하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육과 영의 관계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요, 영 자체가 육체보다 우월한 것이다 라는 그런 사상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육과 영이 분리되어 있는데 육은 열등하고 그 다음에 영은 더 고결하고 우월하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같은 이해를 바탕으로 전혀 다른 삶의 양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그것이 극단적으로 치닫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죠. 우선 하나는 뭐냐? 영은 육신보다 우월하기 때문에 육신의 어떤 행동도 영적 구원을 훼방할 수 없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가 이 부류에 대해서는 이미 지난 말씀을 통해서 여러 번 다룬 적이 있는데요. 육신의 어떤 행동도 우리의 영을 훼손할 수 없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미 구원을 받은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육신의 어떤 행동도 우리의 영적 구원을 훼방할 수 없다. 이런 사람들은 어떤 삶의 방식, 어떤 삶의 양상을 띄었을까요? 많이 이야기했듯이 이런 사람들은 성적 방종에 쉽게 빠져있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리고 성적 방종에 빠져있는 자신의 삶을 정당하게 여기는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고린도 교회 안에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에도 나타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에 반대되는, 완전히 극단적으로 반대에 서 있는 한 부류가 있었는데 그 사람들은 금욕주의적 관점에 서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육신이 불결하다라고 보는 사람들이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육체적 관계도 해서는 안 된다라고 여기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금욕주의에 집착했고 결혼은 당연히 해서는 안 되는 것이다 라는 그런 주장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금욕을 하는 것이 영적으로 성숙할 수 있는 방법이다라고 믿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금욕을 택하고 육체적 관계를 멀리하는 것이 우리가 영으로 더욱더 성장할 수 있는, 성숙할 수 있는, 한층 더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이다라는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결혼을 하지 않은 사람에게는 결혼을 하지 마라.
절대 육체적 관계를 가지면 안 된다라는 그런 말을 했고요. 또 그리고 이미 결혼을 한 사람들에게는 부부간의 성관계를 피해라 라는 그러한 가르침을 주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결혼과 성적인 관계에 있어서 같은 이원론적인 사상에서 두 극단적인 해석을 하고 있는 성도들이 이 고린도 교회 안에 존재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바울 사도는 그들에게 올바른 결혼 생활, 바른 성적 관계에 대해서 조언을 전해주기 위해서 이 7장 1절부터 40절까지 아주 긴 내용을 결혼에 대한 이야기에 할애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7장의 말씀에서 우리가 유의해 봐야 할 것이 하나 있는데요. 그게 뭐냐? 바울이 전하고 있는 결혼과 성관계에 대한 이야기들이 명령이 아니라 권면이다라고 바울 사도가 특별히 몇 차례 강조하고 있는 것이에요. 먼저 6절을 보면은요. 그러나 내가 이것을 말하는 것은 그렇게 해도 좋다는 뜻으로 말하는 것이지 명령으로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지요. 여기서 사용하고 있는 단어 중에 명령이라는 단어는요, 일반적으로 하나님이 직접적인 말씀이나 절대적인 진리를 선포함으로 그것에 근거해 내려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 불변의 가치를 지닌 그런 이야기를 선포할 때 명령이라는 단어를 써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직접적으로 이렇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보여주시고 가르쳐 주셨다. 그건 뭐예요? 절대 불변의 진리죠. 그러니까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 바울은 이 명령과 대조되는 말로 다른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 개역개정에서는 허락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지요. 이 허락이라는 단어의 헬라어 의미는요, 양보할 수 있는 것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객관적인 진리의 바탕을 둔 그런 말씀이라기보다는요, 고린도 교회의 상황을 감안한 충고의 의미를 가진 그런 말씀이다라는 뜻에서 이렇게 명령이 아니라 이것은 뭐냐? 허락이다 혹은 권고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지요. 우선 이 바울 사도의 이야기를 가만히 보면은요, 결혼을 하지 않는 것이 좋다라는 이야기를 해요. 결혼을 하지 않는 것이 좋지만 정음행을 피할 수 없다면 결혼을 해라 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 말을 들으면요, 두 가지 오해를 할 수가 있는데요. 우선 바울 사도는 결혼에 대해서 부정적인 관점을 가지고 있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럼 바울 사도는 결혼을 하지 않았지요. 평생 혼자 살았습니다. 다른 예수님의 제자들이 결혼을 하고 아내를 두고 가정을 꾸린 것에 비해서 이 바울 사도는 평생 혼자 홀로 있으면서 이 복음 전파에 아주 매진을 했던 그러한 사도입니다. 그럼 바울은 결혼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 바울 사도의 결혼을 하지 않는 것이 좋다라는 그 말씀은요, 당시 종말론적인 관점에서 이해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바울뿐만 아니라 베드로나 나머지 예수님의 제자들 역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냐면은 자신들이 살아있는 동안 예수님께서 재림할 것이다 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이나 아니면 곧 성도들이, 지금 자신들이 가르치는 성도들이 살아있는 동안에 예수님께서 재림을 할 것이다. 그러한 사고를 가지고 있었어요. 따라서 임박한 주님의 재림과 또 대환란 때에 임할 교회에 대한 박해 때문에 결혼을 하지 않는 것이 신앙을 지키기에 좋다라는 생각에서 바울 사도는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곧 주님이 재림하실 텐데, 그리고 그때에는 이 교회의 대대적인 박해가 시작이 될 텐데, 그때에 결혼을 해서 가정을 꾸린 것이 신앙을 지키기에 더 어렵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홀로 있는 것이 신앙을 지키기에 더 좋고 내가 복음을 위해 매진할 수 있는데 더 좋다라는 그러한 생각 때문에 바울 사도는 결혼에 대해서 결혼을 하지 않는 것이 좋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살펴봐야 할 게 뭐냐. 2절을 보면은요, 이 아내와 남편을 두는 이유, 즉 결혼을 하는 이유에 대해서 음행을 피하기 위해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렇다면은 이 바울 사도는 과연 결혼이 음행을 피하기 위한 수단에 불과하다라고 생각을 했는가? 이것도 좀 하지 않는 것이 좋다. 하지만 음행을 피하기 위해서 결혼해라. 그러니까 부정적인데 그냥 음행을 피하기 위한 수단으로서는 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결혼을 그런 아주 좀 하찮은 것, 어쩔 수 없이 불가피하게 선택해야 하는 그러한 의식으로 그렇게 생각을 했는가? 근데 그렇지 않아요. 그렇게 볼 수 없습니다. 바울 사도의 다른 서신인 에베소서 5장을 보면은요, 이 바울 사도는 결혼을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에 빗대어 설명하면서 신성한 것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성적 부도덕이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여겨지던 고린도의 특수한 상황 때문에 이 결혼이라는 제도를 통해서 음행의 유혹을 이기라는 의미를 전해주기 위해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혼이 음행을 피하기 위한 불가피한 수단, 그것에 불과하다라는 게 아니라 너희 고린도의 그런 특수한 상황 가운데서 너희가 어떻게 그 성적 욕망을 이길 수가 있겠냐.
결혼이라는 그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신성한 제도를 통해서 그 죄의 유혹을 이겨내라 라는 그러한 권면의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지요. 바울 사도는 인간의 성적 욕구가 얼마나 강한지를 분명히 인지하고 있습니다. 9절의 말씀을 보면은요, 정욕이 불타는 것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만일 절제할 수 없거든 결혼하라. 정욕이 불타는 것보다 결혼하는 것이 낫다. 그런 이야기에서 정욕이 불타는 것이라는 그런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것은요, 성적 욕망을 자제할 수 없는 상태에 이르는 것을 의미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통제력을 넘어서 음행의 유혹을 견딜 수 없는, 음행의 유혹을 빠지기 쉬운 상태를 의미하는 이야기죠. 그래서 바울 사도는 음행의 죄를 이기기 위해서 결혼하는 것이 낫다라는 이야기를 해요. 사실 이 인간에게 있어서 성적 욕구는 아주 강한 것이고 참 이겨낼 수 없는, 이겨내기 힘든 그런 욕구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바울 사도는 그것을 잘 알고 너희가 욕정이 불타서 그것을 이기지 못해 음행을 저지르는 그런 것보다는 결혼을 하는 것이 낫다. 결혼을 통해서 그것을 이겨내야 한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지요. 근데 또 여기서 한 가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게 있어요. 이게 바울 사도가 이것이 권면이다. 내 생각에서 너희에게 해주는 게 좋다. 이렇게 해도 되지만 이게 진리는 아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게 이 말 가운데 좀 오해의 소지가 많이 있기도 하기 때문이에요. 여기서 한 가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게 뭐냐면은, 그럼 육신의 정욕을 이길 수 있는 은사가 있어서 결혼을 하지 않는 것이 결혼을 한 사람들보다 더 우월한 것이냐, 더 영적인 상태에서 우월한 것이냐. 그렇잖아요. 이 결혼을 하지 않은 사람들은 정말 대단한 거고, 결혼을 한 사람들은 그럼 그것보다 약간 열등한 것이냐. 그렇게 좀 오해할 수 있는 소지도 있죠. 근데 그렇지 않아요. 7절을 한번 볼까요? 나는 모든 사람이 다 나와 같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각 사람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사가 있어서 이 사람은 이러하고 저 사람은 저러합니다. 라는 겁니다. 바울 사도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이 말씀의 요지는 뭐냐? 어떤 상황이든 죄의 유혹을 이길 수 있는 길을 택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결혼을 하지 않는 것이 좋고 뛰어나고 결혼하는 것은 조금 열등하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방법을 택하든 이 사람은 이러하고 저 사람은 저러하는데 각자 주신 은사에 따라서 자신이 죄의 유혹을 이길 수 있는 길을 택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지. 사실 결혼은요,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복 중에 하나예요. 결혼에 대한 이야기가 최초로 등장하는 성경이 어딜까요?
어딥니까? 아주 쉬운데 몰라요? 창세기죠. 창세기 2장 18절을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아담을 지으신 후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남자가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으니 그를 돕는 사람, 곧 그에게 알맞은 짝을 만들어 주겠다. 그러니까 성경은 분명히 남자와 여자가 짝을 이루고 하나가 되는 것이 하나님이 지으신 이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남자가 혼자 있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으면 뭐하러 여자를 만들고 그렇겠어요. 남성 여성이 아닌 하나의 성만 만들었겠죠. 근데 그렇지 않아요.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으니 그를 돕는 사람, 그와 알맞은 짝을 만들어 주겠다. 서로 돕고 하나가 돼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하기 위해서 이 결혼이라는 그러한 신성한 제도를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바울 사도는 결혼을 하는 것이 영성이 부족하기 때문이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지 않아요. 반면에 어떤 이는 절제의 은사를 받아서 독신으로 사는 것을 즐거워할 수도 있고, 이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복이지요. 어떤 사람은 절제의 은사가 있어요. 정욕에 대해서 그렇게 무덤덤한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절제의 은사를 받아서 그렇게 독신으로 사는 것을 즐거워할 수 있는 거죠. 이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또 다른 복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결혼을 하는가 마는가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죄의 유혹을 뿌리칠 수 있는 그런 길과 방법을 하나님 뜻 안에서 찾으며 살아가고 있는가, 이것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울 사도가 이야기하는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야기하는 이 말씀의 요지라는 거예요. 너희가 육신의 금욕을 하는 금욕주의를 택하고 어떤 사람은 방탕한 삶을 살아가고, 둘 다 아니야. 둘 다 어떤 건 죄에 취약할 수, 유혹에 취약할 수 있고 또 하나님이 주신 이치를 어긋나는 거고, 어떤 거는 완전히 이 성경을 잘못 해석해서 죄를 정하는 거고, 이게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 그 죄를 이길 수 있는, 죄의 유혹을 뿌리칠 수 있는 그 길과 방법을 택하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중요해요. 그런 이야기가 이 오늘 말씀의 요지라는 거예요. 바울 사도는 고린도라는 도시의 상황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의 합당한 조언을 고린도 성도들에게 주고 있는 것이지. 특별히 당시 퍼져 있던 이원론적인 사고방식 때문에 부부가 되었음에도 서로 간의 관계를 기피하는 가정들을 향해서 상세한 조언들을 전하고 있는데요. 3절부터 5절까지가 그에 관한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어떤 그 금욕주의자들은 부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나중에 이 헬라 철학의 영향을 받고 그리스도인이 돼서 이 복음을 잘못 해석해서 우리가 서로 간의 육체적인 관계를 통해서 더럽히면 안 된다라는 것 때문에 서로 간의 성적 관계를 기피하는 그러한 가정들이 생겨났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가정들을 통해서 그 가정들을 향해서 상세한 조언을 하는데 이 3절부터 5절까지 요약을 하자면 뭐냐? 첫째는 성적 관계의 주도권이 자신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이 말은 뭐냐 하면은 부부간의 서로의 인격을 존중하면서 상대방의 성적 욕구에 대한 만족을 채워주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편의 몸에 주도권이 여자에게 있고 여자의 몸의 주도권은 남자에게 있고, 이 이야기를 하면서 서로 간의 인격을 존중하면서 성적 욕구에 대한 만족을 채워줌으로 죄의 유혹을 이겨낼 수 있도록 해야 한다. 이것이 바울 사도가 이야기하는 말이죠. 근데 이 말은요, 현대의 눈으로 보면은요, 아주 평범해 보일 수 있는데요, 이 당시에는 정말 파격적인 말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고대 부부관계에 있어서 이 관계는 전적으로 남편에게 모든 힘이 집중되어 있었어요. 심지어 여자를 돈으로 사는 경우도 있었고요. 심한 경우에는 남편이 부인을 성적 해소의 수단으로 여기다가 그냥 이혼함으로 버려도 아무렇지 않은 게 당시의 세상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일들이 허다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시대적 상황 속에서 남편이 자신의 몸에 대한 권리를 함부로 주장하지 못한다라는 그런 남녀의 평등을 이야기하는 이 바울 사도의 말이 얼마나 파격적이었겠습니까? 바울 사도의 이런 가르침은 당시 어떤 문헌에도 나오지 않는 아주 놀라운 것이었어요. 헬라 철학의 문헌이라든지 랍비의 문헌이라든지 어떠한 문헌에도 남편의 몸이 여자에게 있다. 그러니까 그 몸에 대한 권리를 여자가 주장할 수 있다. 이런 말은 나오지 않거든요. 그런데 바울 사도가 이런 말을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당시 많은 남편들이 본능적인 성적 욕구들을 집안이 아닌 집 밖에서 배우자가 아닌 상대들을 대상으로 충족시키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 이유는 뭐냐면 아까 얘기했듯이 아내를 동등한 인격체로 여기지 않고 자신의 소유물처럼 여기는 데서 비롯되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스도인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성적 욕구를 밖에서 태우는 이 고린도의 문화에 그냥 무덤덤하게 살아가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내를 동등한 인격체, 내가 존중하고 또 내가 나의 몸에 권리를 주장할 수 있는 하나의 인격체로 여기지 않았기 때문에 아주 쉽게 집 밖에서 배우자가 아닌 다른 상대들로 성적 욕구를 충족시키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 사도는 남편은 아내에 대한 의무를 다해야 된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의무는 뭐냐면은 경제적인 의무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돈을 벌어가지고 뭐 집안 고쳐주고 뭐 그런 의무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야기하는 아내에 대한 의무는 뭐냐면 성적인 의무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부간의 성적인 관계는 남편과 아내가 차별이 있는 것이 아니라 동등하게 서로에 대한 의무를 다해야 된다라는 그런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는 당시 만연해 있었던 성적 금욕주의가 옳지 않은 일이다. 그로 인해서 배우자가 죄의 유혹에 빠질 수 있다. 그리고 성적 방탕주의도 옳지 않은 일이다. 너의 몸은 아내의 것이고 남편의 것이고 서로 간에 존중해야 할 인격체로서 서로 간에 관계를 해야 할 그러한 의무가 있는 그러한 몸이다. 그런 이야기를 함으로써 이 고린도에 만연해 있었던 성적 부도덕 혹은 금욕으로 인한 죄의 유혹을 이겨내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리고 두 번째로 서로 간의 신앙훈련, 즉 기도를 한다든지 금식을 한다든지 영적인 훈련을 위해서 얼마간 떨어져 있을 것을 허용하지만 그것 또한 서로 간에 합의하여야 하며 너무 오랜 기간 떨어져 있지 말라라는 말을 하고 있지요. 이게 3절부터 5절까지 이야기하고 있는 전체적인 이야기의 큰 두 요지예요. 하나는 아까 뭐라 그랬죠? 주도권이 나에게 있지 않다. 배우자 상대에게 있다. 그러니까 서로 간의 인격체를 존중하면서 서로 만족시켜주고 죄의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그렇게 이겨내야 된다. 두 번째는 그러기 위해서 신앙적인 훈련을 할 때 외에는 떨어져 있지 말아라. 그것도 합의간에 얼마간 떨어져 있는 것은 허용이 된다. 아주 1년 떨어져 있으시다. 이거 안 돼요. 영적 훈련을 위해서 아주 짧은 기간 떨어져 있는 것은 허용되지만 금식을 한다든지 특별 기도를 한다든지 이런 기간은 허용이 되지만 합의해야 한다. 합의하에 해야 하며 너무 오랜 시간 떨어져 있지 말라라는 그러한 이야기를 두 번째로 전하고 있지요. 바울 사도는 이 두 가지 설명을 하면서, 그러니까 이 부부간의 관계에 대한 두 가지 설명을 하면서 마지막에 이런 말을 덧붙이고 있는데요. 뭐냐? 사탄이 너희를 시험하지 못하게 하라라는 말을 하고 있어요. 성적으로 타락해 있었던 당시 고린도의 상황을 감안해 보면은요, 이 성도들을 쓰러뜨리려는 사탄의 유혹은 분명 만만치 않았을 거예요. 남들 다 그렇게 사는데 너도 그렇게 살아. 남들 다 신전에 가서 신전 창기와 이렇게 몸을 섞는데 다 그게 문화인데 그건 죄가 아니야. 너도 그렇게 살아. 이 고린도에 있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쓰러뜨리는 사탄의 이 성적 유혹이 얼마나 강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방법인 결혼을 통해서 유혹을 이기고 또 부부간에 서로 존중하고 성적 만족을 채워주는 그러한 가정 안에서 우리가 유혹을 이기고 타락의 길에서 벗어나야 한다라고 이렇게 바울 사도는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말씀을 좀 정리하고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사실 오늘 말씀이 좀 다루기가 좀 예민하고 또 어떻게 우리의 삶에 적용할 수 있을까라는 것이 생각하기 정말 어려운 말씀이지요. 근데 분명한 것 한 가지 뭐냐? 우리의 가정이 회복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부부간의 관계가 회복되고 서로 존중하면서 화목한 가정을 이뤄가고 또 자신의 배우자가 성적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서로 보호하는 데 최선을 다해야 하는 것. 그것이 가정이 회복되는데 정말 중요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또 더 나아가서 그렇게 가정이 회복되는 것이 우리가 세상으로부터 오는 죄의 유혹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지요. 또 한 가지는 어떤 상황이든 우리는 사탄의 유혹을 이길 수 있는 최선의 길을 선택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바울 사도가 고린도 교회에게 음행을 이기기 위해서 결혼도 하고 또 부부관계도 온전하게 회복해라 라고 권했던 것처럼 우리 삶의 유혹을 이겨나갈 수 있는 좋은 길을 알려달라고 늘 주님께 기도하면서 삶 가운데서 그리스도인의 거룩함을 지켜나갈 수 있도록 우리는 늘 애쓰고 기도하고 성령의 힘을, 능력을 간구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울 사도가 고린도 교회에게 전하는 권면의 요지라는 거예요. 너희가 그렇게 세상적인 철학을 쫓아서 금욕주의하고 방탕하게 살고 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기뻐하지 않는 일이다. 너희가 이 고린도라는 타락한 도시의 그 사탄의 유혹을 쉽게 이길 수가 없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고 그 유혹에 넘어가서 방탕한 삶을 사는 그러한 일들도 생긴다. 그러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 정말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러한 길 안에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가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어야 된다. 그것이 결혼이고 또 가정의 회복이고 또 인격을 존중하면서 행복한 가정을 꾸려나가는 것이다. 이렇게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방법을 통해서 죄의 유혹을 이겨나가야 한다라는 것을 바울 사도는 권면하고 있는 것이지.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또한 삶 가운데서 사탄의 유혹을 이겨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아내와 남편의 의무를 다함으로써 그렇게 가정을 세우고 회복하고 지켜나가고 정말 각자가 늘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거룩함을 세상 가운데서 지켜나가고 죄의 유혹을 뿌리칠 수 있는 그러한 든든한 신앙 안에 바로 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에게 배우자를 주시고 가정을 꾸리게 하시고 그 가정 안에서 정말 건강한 관계를 회복하게 하시고 그럼으로써 세상의 죄의 유혹들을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남편은 아내에게, 아내는 남편에게 서로의 의무를 다하게 하시고 또 서로를 존중하며 하나의 인격체로서 서로 섬기고 아끼고 사랑하면서 정말 온전한 가정, 행복한 가정을 이뤄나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고, 그리고 우리 청년들 또한 정말 바울사도의 권면을 늘 기억하면서 온전한 하나님의 뜻 안에서 자신들의 삶을 온전히 세워나가고 가정을 이뤄나가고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거룩한 삶을 살아나갈 수 있는 모든 청년들, 모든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 가운데 늘 우리를 쓰러뜨리는 죄의 유혹을 주님께서 도와주셔서 능히 이겨낼 줄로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